이십삼 번 문제 풀어볼게. 분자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더하고 빼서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러면 이렇게 돼서 일 번이 정답이다. 이십사 번 문제 풀어볼게. 여기 있는 거는 sin x지. 그래서 부분 적분법 이용해서 계산해주면 이 번이 정답이다. 이십오 번 문제 풀어볼게. 여기 있는 거를 이렇게 바꿀 수 있지? 그러면 여기에서 분모 분자 n으로 나눈 다음에 극한 씌우면 오 번이 정답이 되겠다. 이십육 번 문제 풀어볼게. 여기인 점의 x좌표를 x라고 하면 여기 길이가 이게 되고 정사각형의 넓이는 이거 제곱한 거지? 그러면 이렇게 되고 이거를 일부터 이까지 적분하면 되겠지. 그래서 적분해서 여기 있는 거의 값이 여기 있는 거랑 같으려면 k가 팔이 돼야겠지? 그래서 팔이 정답이다. 십칠 번 문제 볼게. 그림에서 여기 길이 일, 여기 길이 사지. 그러면은 직각삼각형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서 여기 길이 구할 수 있지. 루트 십칠이 되고 직사각형의 대각선은 서로 다른 걸 이등분하기 때문에 여기 길이가 이분의 루트 십칠이 되겠다. 그리고 여기 있는 삼각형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 길이 이분의 루트 십칠 되겠지? 여기 있는 삼각형과 여기 있는 삼각형 합동이기 때문에 에스 원의 값은 여기 삼각형의 넓이에서 두 배 해주면 되지. 그래서 삼각형 넓이 구하고 두 배. 따라서 사분의 십칠이 되겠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그림을 보고 이 점에서 선분 디원, 씨원의 수선의 발 내려줄게. 그 점을 H라고 놓으면 여기 있는 각을 세타라고 놓으면 여기 있는 각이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지? 그리고 우리는 세타에 관련된 사인 값과 코사인 값을 구할 수가 있지. 여기 있는 직각 삼각형을 통해서 사인 세타 값 구해보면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여기 있는 직각 삼각형에서 이거의 길이를 선분 에이 투 디 원의 길이를 통해서 구할 수 있지. 그래서 이분의 루트 십칠 곱하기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해주면 되겠지. 이거는 사인 세타로 바뀌고 따라서 이거 이용하면 이분의 일 되겠다. 그러면 여기 있는 거의 길이는 사에서 일을 빼면 되겠지. 이렇게 되겠다. 따라서 여기 있는 도형과 여기 있는 도형의 닮은 비를 생각할 수 있고 닮은 비의 제곱을 하면 넓이 비가 되겠지? 그걸 통해서 공비를 구해주면 십육분의 구가 되겠다. 그래서 등비급수 공식 이용해서 구해주면 칠분의 육십팔이 정답이다. 이십팔 번 문제 해볼게. 나와 있는 내용을 통해서 여기 세타, 여기 세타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여기 각과 여기 각이 같지. 이등변 삼각형이고 여기도 이등변 삼각형이지. 여기 각과 여기 각이 같으니까 여기 각의 크기가 세타가 되겠다. 그 다음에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합동이지. 여기 각의 크기 세타, 여기의 각의 크기는 파이 빼기 세타에서 이로 나눠줘야겠지? 그러면 이렇게 되겠다. 그리고 여기의 각의 크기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니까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에서 세타를 빼면 여기 각의 크기 나오겠지? 이렇게 구해줄 수 있고, 이 점에서 선분 에이피의 수선의 발 내리면 이 점의 좌표를 H라고 놓을게. 그러면 여기 길이가 일이 되고 여기 각은 이분의 세타가 되지. 그래서 여기 길이는 사인 이분의 세타가 되니까 선분 에이피의 길이가 이 사인 이분의 세타가 되겠다. 그 다음에 이 점에서 선분 디에이의 수선의 발 내린 다음에 여기 각이 이분의 세타지. 그래서 이거의 길이는 이 사인 제곱 이분의 세타가 되고 선분 에이디의 길이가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G 세타 이렇게 구할 수 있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F 세타에 관련돼서는 여기 길이가 이거고 여기 길이가 이거고 여기 각의 크기가 파이 빼기 이 세타니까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지. 그래서 이렇게 된다. 따라서 여기에서 분모 분자에 세타 세제곱분의 일을 곱해서 이렇게 써주고 여기 있는 거는 일, 여기 있는 거는 이분의 일이 되니까 정답이 사 번이 되겠다. 이십구 번 문제 풀어볼게. 문제에 나와 있는 내용을 통해서 t, 영과 s, 에프에스를 이었을 때의 직선의 방정식과 y는 에프엑스 위의 점, 여기에서 접선의 방정식이 수직이어야겠지? 그러면 기울기 통해서 이렇게 식 하나 세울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되니까 에프에스가 지티가 되겠다. 그러면 에프에스와 에프에스 구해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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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입해주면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여기 있는 거를 기역, 여기 있는 거를 니은이라고 할게. 일 번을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h를 k라고 놨을 때 지케이가 일이 되겠고 t에다가 k를 대입했을 때 얘가 일이 된다고 생각하면 s가 영이겠지. 그러면 t는 k일 때 s가 영이겠다. 이거를 기역에다가 대입할 거야. 대입해주면 k의 값이 이로 나오겠지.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일 번의 값은 역함수 미분법에 의해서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지 프라임 이 구해주면 문제 끝나는 거야. 그래서 기역과 니은을 t에 대해서 미분해주면 기역은 이렇게 되고 니은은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t는 이 대입하고 s는 영 대입해서 이렇게 이렇게 구해주고 여기 있는 게 이제 육분의 일이 되니까 지 프라임 이가 삼분의 일이겠다. 따라서 h 프라임 일은 삼이 돼서 삼이 정답이다. 삼십 번 문제 풀어볼게. 이제 가에 있는 걸 통해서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을 때 에프엑스는 x는 마이너스 삼에서 최소값을 갖는다라고 볼 수 있고, 나에 있는 걸 보면 기역을 통해서 여기 있는 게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거의 제곱이니까 여기 있는 것도 영보다 크거나 같지? 그리고 x에 영을 대입했을 때는 영이겠다. 따라서 x가 마이너스 삼보다 클 때는 에프프라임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에프프라임 영이 영인 거야.
그래서 가와 나에 있는 걸 통해서 y는 f prime x 그래프를 그려보면 최고차항 계수가 사고 삼차함수 그래프면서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그러니까 f prime x를 구할 수 있는 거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 그리고 에프엑스는 여기서 적분하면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나에 있는 걸 통해서 여기 있는 걸 구하려고 하면은 여기 있는 거를 양변 나눠주면 되겠지? 그러면 이렇게 쓸 수가 있다. 여기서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커야겠지? 그리고 니은 구할 거야. 니은. 니은 구하려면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할 거야. 그래서 이렇게 변했고 여기 있는 거 이걸로 대입하면 되겠지? 그러면 여기 있는 거를 t로 치환하면 이렇게 되겠다. 따라서 적분해주면 이렇게 돼서 정답이 이백팔십삼이 되겠다.